이제 모두가 동양의 부상과 서양의 몰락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외국 자본이 all in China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바지를 걸고 홍콩과 중국 주식을 사야 할까요? 모두가 흥분하는 이 시기에 저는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지금 저는 세 개의 회색 백조가 보이고 이 세 개의 회색 백조가 나타나면 글로벌 주식 시장이 폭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화에서 홍콩과 중국 주식 시장의 미래에 대한 제 견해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 전체를 꼭 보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회색 백조가 보이나요? 첫 번째 gray swan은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입니다. 두세 달 전만 해도 미국 경제는 호황을 누리고 있었고 인플레이션은 낮아지고 있었으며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금리를 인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식 시장이 많이 올랐죠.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가 취임한 지 불과 2달 만에 미국 경제는 급속히 냉각되고 있으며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 자신도 단기간에 고통이 있을 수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데이터를 통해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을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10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에서 3개월 만기 국채 수익률을 뺀 값을 계산할 수 있으며 이 수치가 0 이하이면 향후 618개월 내에 경기 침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이 모든 데이터는 연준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말 현재 이 수치는 이미 0을 밑돌고 있으며 이는 향후 경기 침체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시장은 지금 미국 경제가 이렇게 빨리 둔화되거나 심지어 경기 침체에 빠질까 걱정하고 있을까요? 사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고용이나 투자를 꺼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트럼프가 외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고 다른 국가들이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인상하여 보복할 것이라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이는 많은 미국 다국적 기업의 수출 사업과 외국에서 수입하여 미국에서 판매하는 소매, 도매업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반면에 트럼프는 머스크를 임명하여 연방 지출을 대폭 삭감하고 많은 근로자를 해고한 DOGE 부서를 설립했습니다. 생각해보면 해고된 사람들은 안정적인 수입이 없고 돈을 쓰고 싶은 욕구가 크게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특히 워싱턴 DC 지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집을 팔고 있습니다. 집을 사는 사람보다 파는 사람이 훨씬 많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일자리가 사라지면 누가 돈을 쓸까요? 아시다시피 한 나라의 GDP는 개인 소비, 기업 투자, 정부 지출, 수출입의 네 가지 요소의 조합입니다. 이제 개인 소비, 기업 투자, 정부 지출이 모두 급감했으니 당연히 미국의 GDP도 급락했습니다. 미국 경제에 대한 시장의 우려로 인해 미국 증시는 롤러코스터를 타며 현재 많은 누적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강한 랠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술적인 반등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미국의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여전히 조심스럽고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gray swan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gray swan은 대만입니다. 대만의 지도자인 라이칭테 총통은 최근 양안 정책에 대해 더욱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식적으로 해협의 반대편을 적국으로 지정했으며 이는 당연히 중국 본토의 이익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도 대만 해협에서 군사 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칭더는 비홍콩 공급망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즉, 본토로부터 전체 공급망을 차단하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또한 매우 위험합니다. 할 일이 있고 모든 사람이 예의를 갖추기 위한 돈이 있기 때문에 관계의 모든 이익이 끊어지면 미래의 뒤집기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적색 공급망으로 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정책입니다. 이제 트럼프는 관세를 사용하여 TSMC를 협박하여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심지어 R&D 센터를 미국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대만 자체 경제를 비우고 작년 대만 주식시장에 겹쳐져 미국 주식시장의 조정과 함께 대만 주식시장도 더 큰 약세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gray swan은 방금 일어난 일입니다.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리카싱과 청콩의 항만 매각 거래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오늘 청콩의 주가는 즉시 5% 급락했고 결국 거래가 취소되면 청콩의 주가뿐만 아니라 모든 중국 주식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 정부가 이 사업 결정에 개입하는 것이 그렇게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국 경제는 여전히 많은 도전과 문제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는 또한 전 세계의 투자자와 기업가들을 중국으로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비즈니스 거래에 개입하는 것은 중국 전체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가 실제로 중국을 방해한다면 미국 정부도 이를 추가 제재 또는 공격의 이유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이제야 리카싱의 지혜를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이번에 매각한 것은 파나마의 두 항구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 두 항구만 팔면 중국과 미국 사이의 줄다리기 싸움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중국과 홍콩의 항구를 제외하고 전 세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홍콩과 중국의 항구가 이 거래에서 제외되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중국 정부가 이 거래를 차단할 수 있는 기회를 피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중국 정부가 정말로 이 거래를 막고 싶다면 상업사회에서 상업적 수단으로 막아야 합니다. 중국은 많은 중국 기업이나 국가팀의 자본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 소유의 청콩과 리카싱의 모든 자산을 쉽게 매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미국인의 손에 넘어갈 염려가 없습니다. 이 인수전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청우의 주가는 분명히 헬리콥터를 타고 하늘로 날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위험 속에 기회가 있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대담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활기차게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회색 백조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세 가지 회색 백조가 일어났습니다. 주식 시장 폭락을 일으킬 가능성은 있지만 가장 큰 폭락은 아닙니다. 오늘 강연의 목적은 모두가 리스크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 주식 시장이 아직 강세장의 초기 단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의 인공지능과 기술 발전으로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중국 주식으로 속속 유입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낙관적이지만 낙관적일수록 그레이 스완의 출현에 대해 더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왜 black swan 대신 gray swan이라고 했는지 아시나요? 알고 계신다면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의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하셔서 앞으로 업로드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